내 생각이랑 일치하는 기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혹은 내가 느끼고 있던 걸 설명해주는 기사를 되게 좋아하는데, 최근에 읽은 기사 중에 최고로, 최고로 괜찮았던 기사. 아, 대단한 게 하나 있었어요. The New Yorker의 기사였어요. 요거 Are you experiencing posting and we? E-N-N-U-I라는 단어. And we라는 건 권태감, 지루함. 이런 말이죠. 지금 인태기신가요? 부제는 sharing casual moments from our lives on social media doesn't seem to make sense the way it used to be. SNS에서 일상을 나누던 그런 것이 이제는 맞지 않아 보인다. 저랑도 되게 relate 한데 일상에서 뭐 뭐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 거를 올리기가 어느 순간부터 되게 민망해지더라고요. 아 이게 뭐라고 올리나 싶기도 하고. 네, 이런 심리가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걸 알려 주는 기사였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굉장히 narcissistic 한 문장인데요. The breakfast photo is the ur-text of the narcissistic internet, a bit of content that no one else is necessarily interested in, but which the poster feels the need or even the responsibility to make public for anyone online to see. 아침 메뉴 찍어서 올리는 것 자기애적인 인터넷 문화의 원형 텍스트 아, The New Yorker 답죠? 텍스트 앞에다가 er e u r 이 붙었는데 이렇게 되면 모든 것의 시초가 된이라는 의미예요. Er myth라고 하면 창조 신화, 뭐 영웅 신화 이런 거 있죠? 커피 마시는 거 찍어 올리는 거 그런 것들이 그 누구도 필요로 하진 않지만 내가 올려야 되겠다 싶은 책임감까지 느껴지는 그런 텍스트이다. 꼭 그런 나르시시스틱한 의미만 있는 건 아니고 To post and to interact with other posts was to participate in a grand project that valorized amateurism, banality, and a sort of content-based meritocracy. 포스팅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포스팅과 소통하는 것은 아마추어리즘, 진부함, 콘텐츠의 질에 따라 평가받는 능력주의를 찬양한 거대한 프로젝트의 일종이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약간은 바뀌었다고 해요. Lately though, I found myself missing the breakfast photo and its equivalents online. 그 비슷한 것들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다. 이거 저도 느낀 감정인데, sometimes with everything going on in the world, I get worried I look insensitive posting stuff like that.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많은 일들을 보자면, 내 일상생활을 포스팅하는 것이 되게 무감각해 보일까봐 걱정이 된다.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내가 포스팅을 하고 싶어 625야 그날 하필 사회적인 이슈가 있는 날이야 호우가 너무 많이 내렸어 전 그런 일 되게 빈번하게 느끼거든요 아 이런 걸 포스팅하는 게 되게 생각 없어 보일 것 같다 저도 생각을 했었는데 저만이 아니라는 거 너무 좋았어요 저만이 아니라는 게